네, 두 번째 영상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했던 연구들 중에서 교육과정과 관련된 연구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첫 번째는 좀 오래전 연구예요. 뭐냐면은 국내 과학탐구 과정에 나타난 탐구 기준 비교 분석, 이천오 년도. 와, 엄청 오래됐네. 자, 요 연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이게 뭐냐면은 위에 보면은 뭐라고 중얼중얼중얼 써, 써 있죠. 제가 교사 때 연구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천, 제가 삼 년도에 그 박사학위를 받고 나, 나서 그때 이제 교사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 서울시 교육청 같은 데는 그 이 좀 영재교육 관련해 가지고 교사들을 그 파견을 보내서 영, 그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이천오 학년에 일 학기 때 그 서울대학교에서 그 반년 그 육 개월 동안 파견을 갔었거든요. 어, 근데 파견 같은 곳이 어, 제가 있었던 곳이 곳이니까 어, 제 연, 연구실에 제자리에서 그대로 앉아서 반년 동안 그냥 연구를 하고 어떤 기회를 받을 수 있, 있었죠. 그때 이제 제가 연구주제를 잡, 잡은 게 국내 과학교육 과정에 나타난 탐구 기준 비교 분석이에요. 제가 탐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탐구를 어떻게 그 학교 교육에서 이루어질 것인가. 그러면은 이제 그 교육에 대한 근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육과정이 근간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교육과정의 탐구가 어떻게 제시되었을, 제시되었을까가 이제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이천오 년도라면은 어, 제칠 차 교육과정이 나올 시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온다기보다는 칠 차 교육과정에 적용되는 시점이었죠. 어, 이천칠 년 개정 교육과정이 이제 막 그 어떻게 될 것인가가 논의되고 있는 그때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전부터 이 탐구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그 이건 이제 보고서니까 내용들을 이제 탐구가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 그래서 탐구 능력이나 탐구 과정에 대한 여러 선행 연구들, 그리고 뭐 이 논문에는 이 보고서에는 담겨 있지 않았지만 탐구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탐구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평가 도구, 우리 저번에 평가 도구 얘기했었죠. 그때 이제 조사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 네, 지금 자료가 어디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한 수십 개 이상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대로 된 건 별로 없었죠. 그래서 그때 그 저희 연구하면서 이 물리 기반 탐구 능력 그 평가 도구 뭐 이런 거를 개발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했던 내용들을 보면요. 우리나라 교육과정에 나타난, 그러니까 교육과정의 성격 목표에, 지도상의 유의점에, 평가상의 유의점에, 내용 체계에 탐구 관련 내용들이 어떻게 담겨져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외국에 대한 미국 교육과정의 탐구 내용 분석을 위해서 제가 여러 교육과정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학교육과정 기준 엔에스이에스라고 부르는 미국이 있고요. 그다음에 미국의 여러 주, 그냥 있는 대로 찾아서 있는 대로 정리한 겁니다. 제가 찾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캘리포니아, 매사추세츠, 콜로라도, 텍사스, 네브라스카, 버지니아, 플로리다. 이 중에서 어, 뉴욕주가 빠졌네. 그 미국에 있는 여러 주들을 했었고, 그다음에 영국, 싱가포르, 캐나다. 이때는 앨버타에 했었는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캐나다에서 아, 캐나다 이 위치를 좀 봐야 되는데 캐나다가 퀘벡주하고 온타리오주가 아마 좀 메인주인 것 같아요. 호주, 호주 빅토리아주가 제가 알기로는 시드니가 포함된 주가 아마 빅토리아 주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뉴질랜드, 다 영어권이죠. 그래서 이 교육과정들을 이제 비교 분석을 좀 했- 했었습니다. 요걸 하기 위해서 그 전에 탐구 요소들을 좀 교육과정에 나와 있는 것들을 좀 다시 재구성해서 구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내용 잠깐 보면요. 뭐 지금도 그때 좀 잘 정리를 해놓고 한번 정리를 잘 해놓고 그 다음에도 계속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과정과 관련, 탐구랑 관련돼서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여러 연구들 막 찾아봤었고요. 탐구 기준, 탐구 과정, 탐구 능력에 해당되는 것들 막 찾아봤었고, 그래서 우리나라 교육과정에 아까 말한 것처럼 성격과 목표, 일 차 교육과정부터 탐구가, 탐구라는 말이 나오는 것들을 다 정리했죠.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당연히 여기는 칠 차까지밖에 포함이 안 돼 있죠. 그리고 지도상의 유의점, 지도 방법에서 탐구가 어떻게 제시되어 있는지 정리를 이어 정리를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평가상의 유의점 정리를 했었고, 그리고 어, 이게 이제 그 미국 엔에스이에스 미국 거고요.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주, 아, 그 전에 미국 걸 외국하기 전에 어디 갔어? 음. 분석에 의한 탐구 요소 설정 과정들이 있었는데 이 분석 범주가 필요하죠. 그래서 분석 범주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냐면은 어, 칠 차 교육과정에서 나와 있는 기초탐구 과정에 해당되는 관찰, 분류, 측정, 예상, 추리. 네, 통합탐구에서는 통합탐구는 그 좀 약간 바뀌었어요. 칠 차 교육과정하고 그 이후의 교육과정에서 이 내용도 좀 바뀌었는데 문제인식, 가설설정, 변인통제, 자료 변환, 자료에서 결론 도출, 일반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외국 교육과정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약간 좀 다른 측면들이 있는 게 뭐냐면 이 의사소통에 해당되는 것들이 좀 덧붙여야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관찰, 분류, 측정, 예상, 추리, 의사소통 일 이렇게 했- 했었고요. 그 다음에 통합적 탐구 과정에서도 의사소통 이를 집어넣어서 의사소통 일은 기본적, 그러니까 기초적인 능력이고요. 의사소통 이는 좀 약간 통합적 약간 차이가, 느낌이 무슨 차이인지 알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모델 설정도 하나를 집어넣고요.
어, 놀랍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 나름 뿌듯한 것 중에 하나는 요즘에 그 기초탐구 과정에 의사소통이 들어가 있죠. 어, 뭐 때문에 넣는지는 모르지만 뭐 이걸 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 범주를 정하고 그거에 근거해서 이제 각 나라 교육과정을 찾아서 그 교육과정에서 그 분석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미국 엔에스이에스에서 학년별로 구분되어 있는 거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주 교육과정에서도 어, 좀 볼까요? 캘리포니아주 교육과정 이렇게 여기는 학년별로 제시가 되어 있는 거 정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요약하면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주 교육과정 중에서 그 관찰이라든지 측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학년별로 이렇게 제시를 해놔서 학년별로 관찰과 측정을 어떻게 구분해서 제시해야 될 것인지, 이건 그때부터 제가 이제 연구를 지금까지도 계속 어, 하려고 마음만 <laughs> 먹고, 마음 먹기 진행을 아직까지도 완료를 하지 못한 게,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도 그 이런 기본적인 능력 같은 것들을 학년별로 어떻게 내용은 학년별로 차이가 있는데 탐구에 대해서는 학년별로 차이가 사실은 별로 이렇게 명시를 잘 못 해놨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구분해서 학년별로 교육을 좀 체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좀 넓히고 싶었는데 그거를 좀 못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앞으로 진행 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연구를 왜 안 넘어가냐? 아, 매사추세츠 뭐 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기본적인 포맷은 똑같습니다. 콜로라도주, 텍사스주, 텍사스주도 여기 보면은 어, 이게 뭐냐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 측정에 대해서 도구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아, 어떤 도구는 어떤 때 배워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브라스카주, 그다음에 버지니아주 분석을 했고요. 플로리다주 역시 마찬가지로 분석하고, 영국에는 이제 학년 급별의 케이에스, Key Stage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구분해서 얘기를 했고, 싱가포르 교육과정 얘기했고요. 그다음에 뉴질랜드 교육과정까지, 아, 캐나다 앨버타주, 그리고 뉴질, 호주 빅토리아주, 그다음에 뉴질랜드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된 거를 최종적으로 이제 탐구 기준을 이렇게 구분해서 표시했는 정도를 표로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표시가 나타내 주는 게 나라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진하게 된 거, 그 다음에 그 투명하게 된 거, 하얀 칸으로 된 거는 탐구 기준에 한 학년에 명시되어 있냐, 여러 학년에 걸쳐서 명시되어 있냐, 그걸 구분해 준 겁니다.
그거를 이렇게 그 음영으로 표시를 해보면은 측정 관련된 것들 쫙 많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 의사소통도도 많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대신 분류라든지 추리라든지 했던 내용들은 교육과정에 명시적으로 잘 안 드러나 있고 모델 설정도 잘 안 드러나 있는 거 뭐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예를 들면은 이 가설 설정이나 변인 통제 같은 부분들은 좀 이 고학년 쪽에서 어, 많이 형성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뭐 그런 내용들을 이제 이거 구분하려고 음영으로 표시를 했던 거였습니다. 어, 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서 이 내용들을 이제 그 어디 있나요? 내용들을 이천오 년도에 이렇게 논문으로 작성해서, 꽤 오래전 논문이니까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세요. 이 내용들 요약해가지고 담았던 거니까 예, 대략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는 걸 표로 대략적으로 볼 수 있죠. 자, 요 연구가 이제 여러 교육과정들을 놓고 비교 분석하는 거. 사실은 지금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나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넓힌다거나 좀 이렇게 그, 이렇게 어떻게 보면 표집이잖아요. 표집을 할 때 기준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누가 뭐 한 일곱 개였나 이렇게 막 해버렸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형평성에 맞지 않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워낙 영향력이 크니까 그렇게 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교육과정과 관련된 연구에서 이거는 학술 연구는 아니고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처음 만들 때 교육과정의 형식적인 면, 틀과 관련된 연구를 수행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평가원에서 진행했던 연구를 잠깐 보면은 이때 그 교육과정의 틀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 이제 정리됐던 파일들을 잠깐 보면은 이제 과학 쪽을 이제 제가 맡아서 진행을 했었는데, 먼저 현황을 보고 거기서의 이제 문제점을 보고 어떤 부분을 고민해야 될 것인지 쟁점들을 봤었는데, 지금 이게 그 여러분들은 현황을 먼저 보는 게 우선이니까 여기는 문제점, 쟁점과 개선 방향이 나왔는데 현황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냐 하면은 성격, 목표, 내용 체계, 그 다음에 교수학습 방법 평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자, 성격을 보면은 제칠 차 교육과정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천칠 년 개정 교육과정, 이공공구 개정 교육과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정리해서 보면요. 그러니까 성격 보면은 여기는 제가 구분해서 놓지는 않았지만 대상, 학습 내용, 세부 교과 내용 범위, 그다음에 그 특정적인 부분, 그다음에 대부분 내용들이 비슷해요. 목표 수준에서도 보면은 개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똑같아요. 그리고 목표도 개념, 탐구, 태도, 에스티에스 내용이 사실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조금 탈피하고자 이공일오 개정에서 조금 형태가 좀 바뀌긴 했었죠. 제가 쓴 건 아니지만. 자, 외국 교육 과정에서는 목표를 어떻게 기술하고 있느냐, 뭐 이제 캐나다, 영국, 호주 이렇게 세 가지만 그 기본했었는데 이렇게 다르게 기술했다는 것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내용 체계에 대해서 우선 그 분야별로 영역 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물화생지 어떻게, 또 기타는 이제 통합, 통합 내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고요. 페이지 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 다음에 내용 체계표, 뭐 이건 구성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외국 교육 과정에서는 그 이게 이제 우리가 이공일오 개정교육 과정에서는 약간 통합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게 처음부터 좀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어, 핵심 개념이라고 하는 미국 같은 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 통합적인 연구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때 얘기했었죠. 이런 얘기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엔에스의, 그 엔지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cross-cutting concepts라고 해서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또 코어 아이디어 같은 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적절성 관련된 부분, 이렇게 그 과학과 교육 과정이 얼마큼 적정하냐에 대해서 이제 아, 그 다음에 또 그 다른 교과, 과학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이나 실과 가장 이쪽하고 중복성이 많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중복 여부 그 체크하는 거 리스트 들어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 또 교육과정에 그 타 교과의 연관성을 어떻게 명시하고 있느냐라고 해서 엔지에스에스 예시, 호주에 대한 예시들을 좀 했습니다. 탐구는 이제 예전에 했던 아까 봤던 그 논문 어, 인용했던 거였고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현재 문제점이 뭐냐, 교육과정의 변화 관계없이 동일한 구성을 하고 있다라는 측면, 그 다음에 과학교과의 주요학습 내용이 과학 개념 탐구만 가지고 있느냐, 그럴 때는 어떻게 개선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으로서 이런 몇 가지, 특히 핵심 역량에 대해서 포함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제시했고요. 뭐 이거를 반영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역량 중심으로 기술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탐구에 대해서 좀 강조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 또 과학학습에 대한 즐거움, 인식 이런 그 정의적인 측면들을 좀 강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제시를 했었고, 그 다음에 그 목표 같은 경우도 거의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이게 그 뭐 좀 정리해서 해야 된다라고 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용 체계에 있어서는 학문구조, 물화생지로 구분한 것이 과연 타당한 것인가, 아, 그 다음에 고루 비율로 하는 것이 타당한 것인가. 그래서 그 이 통합 탐구락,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이런 물화생지하고 관련 없는 약간의 코어 개념 중심으로 기술됐던 그런 식이 나와 있게 됐었고요. 그 다음에 그 이 꼭 그거를 반영한 건 아니지만 중학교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물화생지가 단원별로 배분이 좀 다르게 구성되어 있죠. 뭐 그런 것들을 제시를 그 실제로 따, 따르게 됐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이런 뒷부분의 얘기, 얘기들 개선 방안 같은 것들 여러분들 수준에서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현황을 분석해서 그 현황에 따른 문제점 같은 것들은 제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황을 분석할 때는 기존의 여러 데이터들을 다 갖다 놓고 그것들에 대해서 우선 그 정리하는 과정들이 그 필요하죠. 제가 정리할 때는 너무나 큰 덩어리니까 비교가 안 되니까 무엇을 비교할 것인지 분석 항목들을 찾아내야 될 거예요. 성격이면 성격이고 아까 말한 것처럼 성격에서도 대상이 무엇이냐. 그럼 이건 대상만 모아가지고 비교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내용 범위, 내용 범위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비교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 구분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잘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이 좀 쉬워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육과정을 비교한다는 것은 교육과정이 뭐 교과서나 실제 교육의 근간이 되기 때문에 비교의 어떤 핵심적인 측면이 되니까 우선 해야 된다는 거였고, 요걸 바탕으로 무슨 연구에 적용을 할 때는 우선 분석 범주, 그러니까 무엇을 분석할 것인지 분석의 내용이 정해지게 되면은 그 내용에 맞춰서 방법이 결정될 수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영상은 어, 다른, 다른 연구 방법에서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